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십칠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장자였다 그랬습니다. 어, 야곱이 그 요셉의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손을 어긋 맡겨서 손을 얹었기 때문에 먼저 태어나기는 므낫세가 먼저 태어났지만 실질적인 장자의 권한은 에브라임에게 갔던 것을 우리는 창세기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자, 훌륭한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 땅을 주었다 그랬습니다. 어, 지형도를 한번 보면 길르앗과 바산 이 부분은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나오기 때문에 기억을 할 필요가 있는데, 가운데에서 약간 왼쪽에 길르앗 제일 위에 있습니다. 길르앗이 있고 그 옆에 빨간 부분이 골란인데 여기가 바산 골란 고원 뭐 이렇게 부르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아주 넓고 평평한 목초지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길르앗과 골란 아주 좋은 땅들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요단을 건너기 전에 이 땅 좋아요, 우리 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던 것이죠. 물론 그 요단 건너편에 있기 때문에 또 외적의 침입에 취약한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워낙 좋은 땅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자, 여기서 슬로브핫 이야기가 나오는데 슬로브핫은 어, 지금 그 위에 음, 현손, 증손 막 이렇게 나옵니다. 어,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그러니까 므낫세가 마길을 낳고 마길이 길르앗을 낳고 길르앗이 헤벨을 낳고 뭐 이렇게 내려가는 것이죠. 그래서 슬로브핫의 아버지는 헤벨입니다. 근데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자, 여기서 어, 지금 슬로브핫은 아, 대를 이을 아들이 없기 때문에 그 기업을 물려받을 아들이 없기 때문에 딸에게 그렇게 주도록 요구를 했고 그 요구를 들었던 것이죠. 민수기 이십칠 장에 관련 내용이 나오고 또 그로 인해서 민수기 삼십육 장에는 아들이 없는 경우에 또 상속법이 이렇게 주어지게 됩니다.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열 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자, 그래서 여기 특별히 십칠 장에서는 그 아들이 없었던 슬로브핫의 이름으로 그렇게 이름을 이어가도록 만든 딸들에게 상속하는 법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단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그, 어, 슬로브핫의 이름으로 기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기 지파 안에서만 결혼해야 된다는 그런 조건이 걸리게 됩니다. 어, 물론 그 이전까지는 아들에게 물려주었고 또 그 아들이 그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업을 이어나갔던 것입니다마는 이렇게 딸들이 요구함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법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음, 물론 자기의 욕심일 수도 있겠지만 또한 그 아버지의 이름으로 이어나간다, 기업을 이어나간다, 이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업을 이어나가는 이야기는 또 룻기에서도 한 번 더 이어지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 이, 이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기업을 이어나간다라는 것은 일종의 신앙과도 결부된 그런 하나님께서 기업에게 주셨는데 이 기업을 이어나간다라는 신앙과 결부된 하나의 풍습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옳고 합당한 것이면 기존에 있던 관습, 관행 이런 것에 묶여 있을 필요가 없이 옳고 바른 길로 날마다 차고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